필리핀 여자들 서류 발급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국제결혼, 특히 필리핀 국제결혼을 하시면서 서류를 직접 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자분이 서류 발급이 잘 안 된다고 계속 그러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. 그리고 서류 발급 신청을 했는데 뭐 반려됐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다 100%라고 봐야겠죠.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서류 발급이 안 되기 때문에 돈을 줘야 된다. 또 이렇게까지 해서 돈을 더 받아내는 그런 경우도 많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필리핀 여자들이 국제 결혼을 할 때 발급받는 서류들은 뭐 한국에서 그 발급받는 서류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. 어느 나라든지 행정 절차는 비슷합니다. 그리고 한국에서도 무슨 서류를 발급받을 때 내는 그 발급 비용, 인지대가 뭐 몇십만 원씩 하는 경우가 없습니다. 그저 뭐 1,000원, 500원 뭐 이런 정도 가격이듯이 필리핀도 다 100페소 아래 위로 이렇게 합니다. 좀 비싸봐야 뭐 약간 그 위에고, 단지 이제 필리핀은 신체 검사를 하는 게 좀 비쌉니다. 그리고 이제 한글 교육을 신청하는 거, 요것도 비쌉니다. 이것은 이제 한국 사람, 즉 한국 기관에 돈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비싼 거죠. 그 나머지는 그렇게 비싼 게 없습니다. 여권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권도 뭐 몇만 페소씩 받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데 불과 뭐 2,500페소 정도면은 제가 알기로는 여권 신청을 합니다. 대략적인 거죠. 이제 그것도 여권 발급을 부인이 하시는데 제가 또 2,500페소라고 했는데 너 왜 3,000페소 받아갔냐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그 또 여권 발급을 할 때는 내는 서류들이 있습니다. 내는 서류들. 그런 서류를 내고 최종적으로 그 면담을 끝나고 이제 내는 돈이 한 그 정도 된다는 것일 뿐입니다. 이렇듯이 필리핀 여자들이 내는 서류 비용은 많지가 않고, 그 다음에 필리핀도 이런 서류 발급 신청을 인터넷으로 다 합니다. 지금은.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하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건 다 거짓말인데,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결혼이라는 거는 진정성이 아주 중요합니다. 진정성. 그 진정성이 없는 결혼은 많이 배웠던 적게 배웠던 가난하든 부자든 다 불행해집니다. 그러니까 진정성이 없는 행위를 하는 게 이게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. 돈을 자꾸 뜯어간다든지 그것도 처갓집 식구들하고 공모를 해서 뜯어가고 그러면은 그건 결혼생활 끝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결혼은 나중에 결혼해갖고 이혼하고 뭐 머리 아프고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진행을 딱 스톱하시는 게 현명한 겁니다. 진행을. 그래서 그 점을 잘 이해를 하시고 본인이 그런 경우에 처했다고 하면은 상담을 언제든지 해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